괜찮아. 알았어. 예.
어, 이것도 맛있겠다. 너 앙버터 싫어한다지 않았어?
앙버터? 막 싫어하진 않는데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아. 한 입 먹으면 질리던데?
너 싫어하는 거 아니야?
열받게 하지 마.
와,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뭔지 알지?
뭔데?
몰라.
키드는 이런
이게 제일 예뻐. January, February, March, April, May. 난 저기 있습니다.
야, 확대 그만해라.
이쁘게 적을래.
오케이.
어때?
빨리 적어.
지금 들떴어.
맛있어? 응. 야, 뜨겁겠는데? 한 입에 넣으면? <laughs> 야, 잠깐만, 이거 열나는 거 봐.
한 입에 먹겠다며. 당장 먹어.
한 입에.
우와, 루피왕. 어때? 맛있어? 얘도 흘리겠어, 간장. <laughs> 맛있게 먹어.
아.
싫어.
골고루 먹으세요.
잔소리. 그런 건 안 해.
이런 거 같아.
<laughs> 뭐? 어, 버섯이야?
버섯이 있어.
아, 버섯.
청경채 있고.
버섯 안 좋아하는데.
골고루 좀 먹어.
<laughs> 그래, 알았어.
내가 먹어볼게.
아씨. 뻥치지 마, 그렇게 먹으면.
심심해.
아, 심심해? 진짜 심심해? 아, 뭐야. 야, 너 손 하나밖에 없어.
예림아, 여기 버섯도 있고 감자도 있고 브로콜리도 있으니까 다 먹어야 돼.
어? 아, 브로콜리 싫어. 나 고기만 먹으면 안 돼?
저걸 가져가야 한다고 생각해? 뭐야? 지금 저거 아트샵이야?
안 헷갈릴 자신 있어?
아.
아, 창피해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무서워, 그만하라.
가지마 가지마.